지금부터 포항시 신광면 백오십 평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죽성리 천백육 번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목은 답, 현황은 전, 토지 면적은 약 백오십 평, 매매가는 사천사백만 원, 소형 면적의 토지로서 저렴한 토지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본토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는 천 평 이상의 토지로서 분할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는 그중 백오십 평으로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주소는 따로 올려놓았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토지 주변은 환경이 좋아 네 채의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습니다. 본토지도 건축이 가능하니 주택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표시된 토지가 천 평 중 백오십 평으로 제가 소개할 토지입니다. 백오십 평 외에도 이백 평, 이백오십 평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백오십 평 이상 원하시는 면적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본토지 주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 주변은 축사와 같은 시설이 없는 곳입니다. 다만 근처에 묘지는 몇 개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토지는 지대가 약간 높아 좋은 조망이 나오는 토지입니다. 또한 뒤쪽은 산으로 둘러싸여 포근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백오십 평으로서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본토지는 수도, 전기 모두 가능한 토지입니다. 바로 근처에 있으니 기본료로 될 거라 생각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토지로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는 국유지 도로로서 분쟁의 소지가 없는 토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수도는 바로 옆 토지에 설치된 수도입니다. 전기도 바로 옆에 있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는 지대가 약간 높아 앞쪽이 탁 트인 토지입니다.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지로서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일부 토지는 매매 완료되어 분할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토지는 백오십 평으로서 소형 토지입니다. 소형 토지는 많지 않으니 꼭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 뒤쪽으로 몇몇 분들이 전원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본 토지도 주택이나 농막을 둔다면 좋은 토지가 될 것입니다. 본 토지는 백오십 평의 토지로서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물론 원하는 면적이 가능하니 이 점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주소는 신광면 흥곡리 천백육 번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본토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